투자를 음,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아니면 이미 하고 계시더라도 한 번쯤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티에프랑 인덱스 펀드 중에 대체 뭐가 더 좋은 건데? 이게 뭐랄까 거의 숙명의 라이벌처럼 항상 비교되잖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유튜브 채널 인베스트레인의 영상인데요. 이 두 거인의 대결을 아주 명쾌하게 분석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항상 나오는 얘기죠. 둘 다 저비용으로 시장 전체에 투자한다는 아주 강력한 어, 공통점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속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투자 철학부터 거래 방식, 심지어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에 미치는 영향까지 이게 성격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차이점을 쭉 나열하는 걸 넘어서 당신의 투자 성향에 어떤 도구가 더 날카로운 무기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바로 그거예요. 단순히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다 이게 아니라 나는 어떤 투자자인다 하는 그 질문의 답을 찾아보는 시간이 되겠네요. 자, 그럼 먼저 이 대결의 원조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죠. 인덱스 펀드부터 만나볼까요?
네, 모든 패시브 투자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인덱스 펀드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S&P 오백 같은 특정 지수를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서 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수백 개 기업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를 해준다. 이건 뭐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기본 개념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 핵심 철학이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시장 그 자체가 되어라 이거거든요. 펀드 매니저가 아, 이 주식이 오를 거야 하면서 막 종목을 고르는 액티브 펀드랑은 정반대인 거예요. 그냥 정해진 규칙대로 지수를 복제만 하면 되니까 운용 보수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하죠. 연 영 점 영오 퍼센트 수준이니까요.
영 점 영오 퍼센트요?
네. 자료에 나온 예를 보면 십만 원을 투자했을 때 일 년 수수료가 오십 원 꼴이에요. 오십 원.
와, 오십 원이요? 그건 뭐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데요?
그렇죠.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런데 인덱스 펀드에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아주 독특하고 어떻게 보면 좀 구식처럼 보이는 규칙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가격이 하루에 딱 한 번만 정해진다는 거예요. 장이 끝난 뒤에만.
아, 네. 바로 그 지점이 인덱스 펀드의 성격을 규정하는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걸 저희가 전문 용어로는 순자산 가치, 엔에이브이라고 하는데요. 하루 동안의 모든 주식 거래가 다 끝나고 오후 네 시 시장이 문을 닫으면 그제야 펀드가 가진 모든 자산의 가치를 싹 계산해서 그날의 최종 가격을 딱 하나만 만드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럼 제가 오전에 어, 시장이 막 이 퍼센트나 빠졌네? 지금이 기회다 하고 매수 주문을 넣어도 제가 본 그 가격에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오전 열 시에 주문을 넣든 오후 이 시에 넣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모든 주문은 장 마감 후에 계산된 바로 그 단 하나의 가격, 엔에이브이로 체결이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오전에 시장이 하락했다가 오후에 갑자기 급등해서 마감하면 저는 생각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사게 될 수도 있는 거네요.
바로 그럴 수 있죠.
와, 그건 투자자 입장에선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요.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거래할 수가 없다는 거니까요. 이거 단점 아닌가요?
단점처럼 보일 수 있죠. 그런데 이걸 딱 뒤집어 보면 인덱스 펀드의 가장 큰 철학적인 장점이 드러나요.
철학적인 장점이요?
네, 바로 투자자를 충동적인 매매로부터 보호한다는 겁니다. 어차피 하루에 한 번만 거래되니까 사람들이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에 막 일희일비하면서 사고 팔려는 유혹 자체를 덜 느끼게 되는 거죠.
아,
꾸준히 그냥 묵묵하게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장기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이런 불편함이 훌륭한 안전장치가 되어주는 셈이에요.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그러니까 약간의 통제권을 포기하는 대신에 감정적인 실수를 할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리는 거네요. 세금 문제도 국가마다 차이가 좀 있다고 자료에서 언급하던데요.
네, 이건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부분이긴 한데 일부 국가에서는 펀드 운용사 내에서 예를 들어 S&P 오백 펀드에서 다른 해외 인덱스 펀드로 갈아탈 때요. 이걸 매도로 보지 않아서 양도소득세가 바로 부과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오, 그럼 세금을 나중으로 미룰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복리 효과를 끊김없이 이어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보통 미국 같은 경우는 펀드를 파는 순간 바로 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세금 이연 혜택이 있는 연금 계좌에서 인덱스 펀드를 많이 활용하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인덱스 펀드는 음, 단순함과 꾸준함이라는 미덕을 가진 마치 좀 묵직한 세단 같은 느낌이네요. 화려하진 않지만 장기적인 여정에서는 더없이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자, 그런데 시장은 이 묵직함에 만족하지 못했나 봅니다. 더 빠르고 더 유연한 새로운 도전자를 원했던 거죠.
맞아요. 인덱스 펀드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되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는 없을까? 바로 이 질문에서 최초의 이티에프가 탄생한 겁니다. 상장 지수 펀드, Exchange Traded Fund. 이름 그대로예요. 지수 펀드를 주식시장에 상장시켜서 주식처럼 거래하게 만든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게임의 법칙이 완전히 바뀌는 거군요. S&P 오백 이티에프도 그 안에 담긴 내용물은 인덱스 펀드랑 똑같이 오백 개 기업이지만 거래 방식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잖아요.
네, 완전히 다르죠. 주식시장이 열려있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뭐 초단위로 가격이 계속 변해요. 내가 원하면 오전 열 시 십오 초에 사고 오후 두 시 오십 분 삼십 초에 팔 수 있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 가격이 정해지는 인덱스 펀드의 엔에이브이와는 뭐 비교도 안 되는 유연성과 통제권을 투자자에게 주는 거죠.
접근성 면에서도 거의 혁명적이라고 들었어요. 예전에는 좋은 인덱스 펀드에 가입하려면 몇백만 원씩 목돈이 필요해서 사회초년생들은 시작하기 어려웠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정말 그랬어요. 저도 처음 투자 시작할 때 그 최소 가입 금액 맞추느라 몇 달치 월급을 모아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티에프는 보통 그냥 일 주만 사면 되니까 몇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고 요즘에 심지어 소수점 거래까지 지원해서 단돈 천 원으로도 S&P 오백 이티에프의 주인이 될 수 있어요.
천 원으로요?
네, 투자의 문턱을 거의 없애버린 셈이죠.
비용도 이건 뭐 엄청나게 저렴하고요. 자료에 나온 뱅가드 S&P 오백 ETF, 브이오오 같은 경우는 연 보수가 영 점 영삼 퍼센트라고요.
네, 영 점 영삼 퍼센트죠.
백만 원을 투자하면 일 년 수수료가 삼백 원. 이건 뭐 자판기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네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저렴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이티에프가 가진 구조적인 효율성 덕분인데요. 특히 세금 효율성에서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자료에서는 기술적인 부분은 차치하더라도 라고 간단히 넘어갔지만 이 부분이 사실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거든요.
어, 그거 궁금하네요. 어떻게 이티에프가 인덱스 펀드보다 세금 면에서 더 유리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아주 간단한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인덱스 펀드는 누군가 돈을 빼달라고 환매 요청을 하면 펀드 매니저가 실제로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마련해줘야 해요.
네, 그렇죠.
이때 주식을 팔면서 이익이 생기면 펀드에 남아있는 모든 투자자들이 그 양도소득세를 잠재적으로 나눠서 부담하게 되는 구조예요.
아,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도 다른 사람 때문에 세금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다고요?
그럴 수 있는 구조인 거죠. 하지만 이티에프는 다릅니다. 거대한 기관 투자자들이 이티에프로 환매할 때는 현금 대신 그 이티에프가 담고 있는 주식 실물 묶음을 그대로 받아가요.
주식 실물을요?
네, 이걸 현물 지정 참가회사 제도, 에이피라고 하는데 말이 좀 어렵죠.
네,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서 레고 블록을 돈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레고 블록이랑 교환하는 거예요.
아, 레고 블록 비유요?
네, 이 교환 과정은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펀드 내에서 불필요한 과세 이벤트가 훨씬 적게 일어나고 장기 투자자에게 더 유리해지는 거죠.
와, 레고 블록 비유를 드니까 단번에 이해가 되네요. 세금을 내는 시점을 최대한 뒤로 미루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아주 영리한 설계군요. 이티에프의 매력이 정말 그 다양성이 있는 것 같아요. 레고 블록처럼요.
정확합니다. 이티에프는 S&P 오백 같은 시장 지수뿐만 아니라 뭐 금, 채권, 원유, 특정 국가, 인공지능, 클라우드 컴퓨팅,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거의 모든 자산군을 상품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이 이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조합해서 자기만의 포트폴리오를 아주 쉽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이티에프가 지난 이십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한 진짜 이유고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지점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흔히들 갖는 오해 혹은 잘못된 믿음들을 하나씩 깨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이티에프가 인덱스 펀드보다 모든 면에서 더 진화했으니까 무조건 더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에요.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여기서 유연성이라는 가치가 과연 항상 좋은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언제든 사고 팔 수 있다는 그 자유는 뒤집어 말하면 언제든 실수할 수 있는 자유이기도 하거든요.
아, 그게 바로 행동 경제학에서 말하는 행동 편향의 덫이군요.
바로 그거죠. 시장이 조금만 출렁여도 어, 지금 팔아야 하나? 어, 더 떨어지기 전에 사야 하나? 하면서 잦은 매매를 하게 될 유혹에 쉽게 노출이 돼요. 하지만 뭐 수많은 연구 결과가 보여주듯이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는 시도는 대부분 실패로 끝나고 수수료만 축내게 되죠.
음,
차라리 하루에 한 번만 거래되는 인덱스 펀드의 그 불편함이 이런 충동을 막아주는 훌륭한 강제저축 장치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자신의 통제력을 믿는다면 ETF, 그게 아니라면 시스템의 도움을 받는 인덱스 펀드가 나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오해입니다. 그래도 전문가가 운용하는 액티브 이티에프는 시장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아주 끈질긴 믿음 중 하나죠. 내가 고른 펀드 매니저는 가릴 거야 하는 생각이요. 하지만 자료에서 인용한 모닝스타의 연구는 아주 냉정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시장 평균 수익률을 이기는 액티브 펀드는 열 개 중 세 개가 채 안 돼요.
열 개 중에 세 개도 안 된다고요?
네, 심지어 그 이긴 펀드들조차도 높은 수수료를 빼고 나면 추가 수익이 거의 사라지는 경우가 허다하고요.
듣고 보니 수수료 일, 이 퍼센트를 더 내면서 시장을 이길 확률 삼십 퍼센트에 베팅하는 것보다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수료로 시장 평균을 확실하게 따라가는 게 훨씬 합리적인 선택처럼 들리네요.
그렇죠. 대부분의 장기 투자자들이 패시브 투자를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전문가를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비용을 이기는 게임에 집중하는 거죠.
마지막 오해입니다. S&P 오백 이티에프처럼 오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면 절대 안전하다.
분산 투자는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지 위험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꼭 명심해야 해요.
아, 관리와 제거는 다른 거니까요.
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에 기술주 시장이 폭락했을 때 기술주 중심의 이티에프들은 반토막이 났어요. 아무리 여러 기술주에 분산했어도 그 산업 전체가 흔들리면 어쩔 수 없었던 거죠. S&P 오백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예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처럼 시장 전체가 무너지면 당연히 함께 하락합니다. 분산 투자는 개별 기업의 파산 같은 리스크는 막아주지만 시장 전체의 시스템 리스크는 피할 수 없어요.
명쾌하네요. 분산 투자는 안전벨트이지 무적의 방패는 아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논의를 종합해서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죠. 그래서 당신에게 맞는 선택은 인덱스 펀드일까요? 아니면 이티에프일까요?
자료의 결론이 아주 현명해요. 어느 한쪽이 절대적으로 우월한 것은 없다. 둘 다 장기적인 부를 쌓는데 검증된 훌륭한 도구입니다. 진짜 중요한 질문은 어떤 도구가 더 좋은가, 이게 아니라 나는 어떤 유형의 투자자인가 입니다.
당신의 투자 스타일에 따라 답이 달라진다는 거군요.
네.
만약 당신이 나는 한 번 설정해두고 그냥 잊어버리는 게 최고야. 시장 등락에 신경 쓰고 싶지 않고 충동적인 매매를 할까 봐 나 자신이 좀 걱정돼 라고 생각하는 유형이라면 인덱스 펀드의 그 강제적인 단순함이 최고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나는 내 포트폴리오를 레고 블럭처럼 직접 조립하고 싶어. 시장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비중을 조절하고 싶고 다양한 자산에 직접 투자하는 그 통제권을 원해 라고 생각하는 유형이라면요?
그런 적극적인 건축가 유형의 투자자에게는 이티에프가 제공하는 무한한 유연성과 실시간 거래 기능이 훨씬 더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결국 이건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철학과 심리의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펀드를 고르느냐는 사실 부차적인 문제고 진짜 핵심은 저비용 원칙을 지키면서 장기적으로 꾸준히 투자하는 그 태도 그 자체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최고의 스포츠카를 사놓고 운전을 안 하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어떤 차를 고르든 일단 도로 위로 나가서 꾸준히 운전하는 게 목적지에 도달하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오늘 저희는 인덱스 펀드와 이티에프라는 두 투자 거인을 정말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단순한 장단점 비교를 넘어서 각 도구가 가진 고유의 철학과 그것이 우리 투자자의 심리에 어떻게 작용하는지까지 살펴봤네요.
네, 이제 이 두 도구의 작동 방식을 명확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스스로에게 던져볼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 질문은 그래서 둘 중 뭘 사지?가 아니에요. 대신 이렇게 한번 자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나는 나의 어떤 약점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고 싶은가? 만약 당신의 가장 큰 적이 시장의 소매에 반응하는 그 조급함이라면 인덱스 펀드의 느림은 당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겁니다. 반대로 당신의 가장 큰 적이 변화에 대응하지 못하는 게으름이라면 이티에프의 유연성은 끊임없이 포트폴리오를 최적화하도록 돕는 날카로운 칼이 되어주겠죠. 당신의 재무적 목표 이전에 당신의 심리적 약점을 먼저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아마 진정으로 현명한 투자 도구를 선택하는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